강원도 강릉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저와 함께 랜선 강릉 여행 시작해 보실까요?
나도 비티에스 정류장 왔다!
나 혼자 안 산다.
짬뽕 순두부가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차 댈 데가 없어서 옆에 초당 소나무집에 차를 댔답니다.
주문하는 법은 메뉴를 누르고 여기다 메뉴가 있어요. <laughs> 음, 짬순, 짬순이 두 개, 청국장, 그리고 모두부 한 모. 맞죠? 음, 눌러주세요. 음, 음.
자, 그럼 이제 짬뽕 순두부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 숙소가 바다 바로 앞이라 아침에 눈 떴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숙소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침으로는 백국과 장치찜이 유명한 식당에 가서 먹었어요. 꼬막 비빔밥도 당연히 먹었고요.
바이크 못 타겠다, 언니.